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유, 바쁘신데 제가 방해는 안 됐지 못했어요.
엄청 좋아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시지.
아이고, 열심히 배우겠습니다.
한 세 이틀 전입이라 가지고 우리가 시골은 이래가지고 예, 동시에 이렇게
네. 월 중지만 이렇게. 아, 이렇게 여기서 여기를 사장님, 이 구별이 잘 안 가요, 사장님, 제가 지금.
예, 예. 일주일만 하시면 되는데.
일주일?
<laughs> 예, 저희 집에 방 많아요.
여기 방 잡아야 되는데, 저. <laughs> 집에 방 많아요.
예, 예.
진짜 가면 어떡하려고.
Everybody put your hands in the air.
미나리 드셔보셨어요? 한지 미나리? 9월 달 되면 본격적으로 나오거든요.
글쎄, 봄 미나리가 좋다고 그러시네.
그때
예.
네.
미나리는 정말 맛있어요.
아니, 근데 미나리를 먹어서 이렇게 피부가 좋으신 거예요?
아니, 제가 이렇게 한대 사는 여자들은 대부분 피부 정말 좋아해요.
<laughs> 예. 진짜 피부 좋으세요, 다.
우리 시골에 살아도 나가면은 우리 나이 안 봐요.
예.
우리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자연미인이에요.
그쵸? 마사지도 안
네.
미나리만 먹었을 뿐입니다.
하시고.
한지
그죠?
네.
미나리.
미나리 싸가지고 가고 싶네. 너무 싱싱해서. 우리 남편이 미나리를 엄청 좋아하거든요.
그래가지고 오늘 이거 사가지고 가셔가지고 여사님, 예, 후보님 한번 드려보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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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그래요?
예.
우리 양띠 모임 해야 되는 거 아닌가?
신우 한번 가볼까요?
<laughs> 네, 정말.
예.
실천 보러 왔습니다. 인사드릴까요? 예.
그거 사가지고 가시죠.
이야.
그거 가지고.
잘했죠, 사장님? 제가 첫 작품입니다. 미나리. 미나리는 좀 부지런해야지 이렇게 아름답게 수확을 할 수 있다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이렇게 배워보니까 힘드신 일을 너무 자랑스럽게 잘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는 미나리를 먹을 때마다 청도 주민들이 생각날 것 같습니다. 우리 양띠. <laughs> 양띠. 한지 미나리 예쁘게 나오게 해주세요. 한지 미나리, 우리 피부도 좀 나와야 되는데. <laughs>